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신비로운 기술과 인간의 감정이 맞물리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에이아이와 인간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는 음악과 기술의 만남, 그 놀라운 장을 보여주는 싱크로유입니다. 함께 이 환상적인 여정으로 떠나볼까요? 음악과 에이아이의 융합이 일어나는 이 무대는 그야말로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에이아이가 백그라운드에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의 중심에서 인간 가수와 경쟁하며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싱크로유의 무대에서 에이아이는 대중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기술의 경지를 드러냈습니다. 첫 라운드에서 등장한 박서진은 나훈아의 테스형을 열창하며 추리단을 완전히 속였습니다. 에이아이의 목소리로 착각될 정도로 정교한 커버가 펼쳐졌고 추리단은 비브라토가 너무 없다며 에이아이로 의심했지만 이는 실제 박서진의 라이브였습니다. 이러한 순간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목소리를 얼마나 완벽히 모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고 동시에 박서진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통해 에이아이와 인간의 차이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무대에서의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 소통하며 감정을 나눴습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그야말로 강렬한 카리스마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으며 에이아이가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인간만의 매력을 강조했습니다. 에이아이가 기술적 정밀함을 보여주는 반면 인간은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감정적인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관객들이 에이아이와는 다른 인간적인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요소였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무대는 진성의 그 겨울의 찻집 커버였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깊이 있는 해석은 에이아이가 모방하기 힘든 인간의 감정을 잘 담아냈습니다. 무대에서 조용필의 노래를 부르며 추리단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진성의 무대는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가 전한 감정의 깊이는 단순히 목소리를 넘어서 그의 오랜 경험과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 이는 에이아이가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실제로 음악에서 감정의 깊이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의 인생 경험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진성의 무대는 그러한 인간적 요소를 잘 보여준 사례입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대중에게 많은 놀라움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에이아이와 인간의 본질적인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첫 라운드에서 영탁이 부른 에프티아일랜드의 사랑앓이는 추리단이 만장일치로 에이아이의 목소리라고 판정했고 결과적으로 그 추측은 맞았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목소리는 실제와 너무나도 유사했고 이는 기술이 어디까지 진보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에이아이의 정밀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가진 특유의 감정과 경험에서 나오는 무언가는 여전히 에이아이가 도달할 수 없는 경지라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목소리에는 작은 떨림이나 감정의 진폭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는 에이아이가 완벽히 구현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박서진이 장구를 들고 등장하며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를 열창하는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장구의 리듬에 맞춰 무대를 축제 분위기로 이끈 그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악기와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즉 무대를 장악하는 힘과 관객을 몰입시키는 힘을 보여주는 좋은 예였습니다. 박서진의 퍼포먼스는 전통과 현대를 융합하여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었으며 이는 전통적인 요소가 어떻게 현대적인 감각과 만나 새로운 예술로 거듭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싱크로유는 에이아이와 인간이 함께 만드는 음악적 도전의 장이자 기술과 예술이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형태의 엔터테인먼트를 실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은 에이아이와 인간의 경계를 넘나들며 시청자들에게 무한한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엠씨 유재석을 비롯한 추리단은 매회 에이아이와 인간 사이에서 진짜 목소리를 찾기 위한 흥미진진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에이아이와 인간의 차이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며 기술의 발전이 인간의 창의성과 어떻게 맞물릴 수 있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인간의 대결 속에서 나타나는 감정의 깊이와 기술의 정밀함은 대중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완벽한 싱크로율을 자랑한다 하더라도 인간이 가진 독특한 창의성과 감정적인 깊이는 결코 대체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성의 무대에서 번개가 치는 것 같은 감동을 느꼈다는 조나단의 말처럼 인간이 가진 감정의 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감정이 담긴 노래는 단순한 음성이 아닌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합니다. 이는 기술로 구현할 수 없는 인간적 요소로 싱크로유는 그러한 차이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점점 더 발전하면서 우리는 기술이 어디까지 인간의 창의성을 대체할 수 있을지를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싱크로유를 통해 우리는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수 없는 인간만의 감성, 그리고 그 감성이 음악에 어떻게 녹아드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와 진성의 감성적인 노래는 에이아이로는 결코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독특한 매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예를 들어 박서진의 장구 퍼포먼스는 단순한 연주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장구를 통해 전통적인 리듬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관객들과의 상호작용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느껴지는 박서진의 열정과 감정은 에이아이가 흉내낼 수 없는 인간만의 특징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싱크로유는 더욱 다채롭고 놀라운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을 것입니다. 기술과 예술이 만나는 이 특별한 무대에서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질지 우리는 매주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인간성과 기술의 경계를 탐험하고 그 사이에서 발견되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들어낼 수 없는 인간만의 감성, 그리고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에이아이의 정밀함이 어떻게 서로 어우러질지, 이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또한 싱크로유는 기술의 발전이 예술의 영역에 얼마나 깊이 침투할 수 있는지를 탐구하는 실험적인 무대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창작의 영역에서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해 궁금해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그러한 의문에 대해 명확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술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인간의 이야기와 감정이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시청자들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인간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예술적 지평을 열어가는 싱크로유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기술과 감성이 어떻게 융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매주 이어지는 도전 속에서 인간의 창의성과 에이아이의 가능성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예술적 지평을 열어갈지 그 여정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도전을 통해 기술이 인간의 삶을 어떻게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즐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